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영어 알파벳 소문자 따라쓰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대문자 따라쓰기 한번 해봤는데요. 어, 오늘은 대문자하고 소문자를 같이 써보면서 소문자 따라쓰기도 배우고 네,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될 것이 있었죠? 이렇게 줄이 하나, 둘, 셋, 넷으로 그어진 선이 이렇게 네 개로 그어진 공책을 뭐라고 했죠? 네, 이거를 사선 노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영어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 연습을 하실 때는 반드시 이런 사선 노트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을 때 대문자는 빨간색 선을 기준으로 위 두 칸을 꽉꽉 채워서 크게 쓰는 글씨를 우리가 대문자라고 했습니다. 오늘 쓰는 소문자는요, 말 그대로 작은 글자예요. 대문자랑 비교해보면서 쓰면은 아, 어느 칸을 이용을 하고 어느 칸을 이용하지 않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전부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면 알파벳 A 소문자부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 복습도 할 겸 대문자 A부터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 A는 이 선을 기준으로 위에 두 칸을 사용해서 꽉꽉 채워서 쓰는 겁니다. 대문자 A 기억나시죠? 요렇게 크게 크게 요렇게 A가 됩니다. 소문자 A는요, 대문자 A하고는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릅니다. 어, 소문자 A는요, 요 빨간 선을 기준으로 요 위에 한 칸만 사용을 하고요. 자, 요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준 후에 꼬리를 딱 그려줍니다. 요거는 소문자 A가 됩니다. 소문자 A는 마치 올챙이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동그라미 그려주고 올챙이 꼬리 요렇게 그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대문자 A랑 소문자 A 한번 써봤습니다. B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B 기억나시죠? 요렇게 직선을 그어주고 볼록 두 번, 볼록 두 번. 대문자 B입니다. 소문자 B는요, 대문자 B랑 예, 모양과 생김새가 좀 달라요. 직선을 그어주는 건 맞는데 요 밑에 칸에서 볼록 한번 해줍니다. 음, 생김새가 조금 A보다는 비슷해 보이는데 그래도 조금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직선을 그어주고 볼록 한 번만 해주는 것이 소문자 B가 됩니다.
대문자 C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대문자 C는 비타민 우리 C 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였죠. 우리 A하고 B하고 다르게 대문자 C하고 소문자 C하고는 모양이 같아요. 그런데 크기가 굉장히 다릅니다. 대문자 C는 요 두 칸에 큼직하게 쓰는 거지만 소문자 C는 빨간 선을 기준으로 요렇게 쓰는 것이 소문자 C가 됩니다. 예, 모양은 두 개가 동일합니다. 자, 대문자 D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D는 요렇게 직선을 그어주고 크게 앞으로 볼록을 했죠. 대문자 D는요, 조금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요렇게 C처럼 해준 후에 직선을 딱 그어주면 대문자 D가 됩니다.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사항이 조금 있어요. 우리 아까 소문자 B 한번 써볼까요? 소문자 B는 직선을 먼저 긋고 앞에 볼록 해주는 게 B죠. 근데 D는 요렇게 볼록을 먼저 해주고 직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 사이에 이제 B하고 D를 소문자를 헷갈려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 요거 어, 헷갈리지 않게 잘 쓰시고 여러분 연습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문자 E 한번 써볼까요? 요렇게 선을 그어주고 요렇게 E 써주면 돼요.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뭐 이거를 먼저 세 개를 긋고 직선을 그어도 되나요? 네, 됩니다. 사실 순서는 그닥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 글씨를 쓰고 나서 아, 이게 대문자 E구나 라는 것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됩니다. 소문자 E는 대문자 E하고는 완전히 생김새가 달라요. 한번 볼게요. 이 한 칸에만 쓰는 겁니다. 요렇게 씁니다. 그래서 소문자 E예요. F 가보도록 할게요. 대문자 F 이렇게 하고 써주면 되죠. 소문자 F도 조금 달라요, 모양이. 볼게요. 요렇게 지팡이 모양처럼 그리고 쫙 그어주면 소문자 F가 됩니다. 지팡이 모양으로 그려주고 가운데 선을 그어주면 F가 됩니다.
대문자 G 가겠습니다. 대문자 G는요, 크게 C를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주면 대문자 G가 됩니다. 소문자 G는요, 최초로 요 밑에 칸까지 내려오거든요. 일단 요렇게 동그라미를 해주시고 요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해주시면 돼요. 대문자랑 소문자가 예, 모양과 크기 그리고 쓰는 위치가 다릅니다. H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 대문자 H입니다. 네, 요렇게 써주면 되죠. 소문자 H는 그럼 어떻게 생겼느냐? 두 칸을 이용하는 거는 맞는데 직선을 그어주고 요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대문자 H, 소문자 H가 됩니다. 자, 대문자 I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I 우리 쉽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대문자 I. 소문자 I는요, 요 두 번째 칸 하나에만 이렇게 작대기를 그어주시고 위에 점을 딱 찍어주면 됩니다. 음, 모양이 다르죠? 대문자 I, 소문자 I. 대문자 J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J는요, 이렇게 직선을 그어주고 우산 손잡이 모양으로 써주면 네, 대문자 J가 되죠. 소문자 J는요, 요 우산 손잡이 모양은 똑같은데요. 요 밑에 두 칸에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주시고 위에다가 점을 딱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문자 J는 요렇게 쓰면 됩니다. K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대문자 K 요렇게 직선을 해주고 사선 모양 두 개를 그어주면 K가 됩니다. 소문자 K는 대문자 K랑 굉장히 그 생김새가 비슷한데요. 일단은 직선을 그어주는데 요 사선 모양의 두 개를 요 두 번째 칸에다가 작게 그려줍니다. 그러면 소문자 K가 됩니다. 대문자 K, 소문자 K가 어, 모양은 굉장히 비슷한데 그 쓰는 위치가 다릅니다. 자, 대문자 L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니은자를 크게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요건 이제 대문자 L이고 소문자 L은요, 진짜 쉬워요. 요 두 칸에다가 직선을 딱 그어주면 끝납니다. 소문자 L.
M 가보도록 할게요. 대문자 M은 요 칸 두 개에 요렇게 꽉 차게 M을 써주면 됩니다. 모양이 조금 안 이쁘게 나왔는데 어쨌든 크게 M을 써주면 돼요. 소문자 M은 요 한 칸에만 쓰는 건데요. 자, 보세요. 요렇게 하나, 둘 써주면 소문자 M이 됩니다. 직선을 긋고 한 번, 두 번 해주면 소문자 M. 자, 대문자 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N은 요렇게 직선을 그어주고 요렇게 해주시면 N이 됩니다. 소문자 N은 요 한 칸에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직선을 그어주고 요렇게 아치 모양으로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소문자 N. O 가보도록 할게요. 대문자 O 굉장히 쓰기 쉬웠죠? 크게 동그라미 해주시면 돼요. 대문자 O는, 소문자 O는 어, 모양이 똑같아요. 근데 크기가 다르죠? 그래서 요 한 칸에다가만 요렇게 해주면 소문자 O가 됩니다. P, 대문자 P는 요렇게 직선을 그어주고 볼록을 한 번만 하면 돼요. 소문자 P는 대문자 P하고 그 모양이 똑같아요. 그런데 쓰는 위치가 다릅니다. 대문자 P는 요 빨간 선을 기준으로 위에 두 칸에서 쓰면 소문자 P는 아래 두 칸 직선을 그어주시고 이렇게 볼록 해주시면 P가 됩니다. 모양은 똑같은데 쓰는 위치가 다르죠. Q 갈게요. Q. 대문자 Q는 크게 동그라미를 그어주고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소문자 Q는 어, 모양이 좀 달라요. 소문자 Q는 요렇게 해주시고 쫙 그어주시면 됩니다. 소문자 Q. R 가보도록 할게요. R. 대문자 R 기억하시나요? 직선 그어주시고 볼록 한번 해주시고 사선 쫙 내려옵니다. 소문자 R은 요 한 칸에만 쓸 건데요. 어, 대문자하고는 모양이 완전히 달라요. 소문자 R은 요렇게 새싹이 나는 것 같죠? 그 모양 자체가 요렇게 써주면 됩니다.
S, 슈퍼맨의 가슴팍에 붙어있는 큰 글자 대문자 S 요렇게 써주죠. 소문자 S도 대문자 S랑 어, 똑같은 모양이에요. 그런데 작게 쓰겠죠? 요 한 칸에 쓰면 됩니다. S 요렇게 써주면 됩니다. T 가볼까요? 대문자 T 요렇게 티셔츠 할 때 요렇게 써주면 T가 돼요. 소문자는 조금 모양이 좀 달라요. 요 작게 한 칸에 쓰는데 요렇게 해주고 T 조금 작죠? 이렇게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쓰기도 해요. 요렇게 하고 T 이렇게 쓰기도 하거든요. 예, 두 개 다 가능합니다. U 갈까요? U. 네, 대문자 U. 깊은 사발처럼 생겼다라고 얘기를 했죠? 요렇게 써주면 돼요. 소문자는요, 말 그대로 작은 글자니까 요 한 칸에 쓰는데 소문자 U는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쓰기도 해요. 요렇게 해서 살짝 꼬리 달려서 쓰기도 해요. V 가겠습니다. V. 대문자 V. 우리 사진 찍을 때 V자 많이 하죠? 요렇게 하시면 돼요. 소문자 똑같아요. 생김새가. 그런데 작게 쓰셔야겠죠. V. W 가겠습니다. W. W는 V자 두 개 한 거랑 비슷하다고 했죠? 모양이. 이렇게 W. 소문자도 모양이 똑같아요. 그런데 소문자, 작은 문자니까 여기 한 칸에다가 쓰겠죠? W. 이거 너무 쉬워요. X, 크게 X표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대문자. 요 한 칸에 작게 X표를 하면 소문자가 됩니다. 자, 대문자 Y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요 두 칸에 요렇게 쓰면 Y가 되겠죠. 소문자 Y는 요 아래 두 칸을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Y, 자, 마지막 글자 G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쓰시면 되죠. 소문자는 대문자하고 모양이 똑같아요. 그런데 소문자, 작은 글자이기 때문에 여기 한 칸에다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소문자 G가 됩니다. 자, 오늘은 알파벳 영어 스물여섯 개의 소문자 쓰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보면서 소문자 스물여섯 개 A부터 G까지 연습을 좀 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대문자하고 모양과 어떤 생김새가 똑같은 그런 글자도 있었지만 전혀 다른 글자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영어 사선 노트를 준비하시고 여러 번 쓰기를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